그 양님 두 분 여우의 상도 공대 생존기예요. 평온을 쓰기 위해서 여우의 상이 들어와야지 쓸 수 있으니까 여우의 상을 안 쓰면 평온을 못 쓰니까 여튼 공대 생존기 같은 중요도가 있다는 거. 그럼 카운트하고 가겠습니다. 오, 사, 삼, 이, 일. 네, 지금 들어가시면 되는 거예요. 수정파 잘 빠져주셨고요. 돼지구체자 지금 원거리 질러진 쪽에 좀 나왔어요. 죽기님 끌어, 끌어당겨주세요. 네. 큰 쫄도 나왔네요. 그 형은 쫄 어글 잡을 때 그 쫄 딜을 할 생각보다는 쫄 어글을 먼저 잡을 생각을 먼저 해주세요. 그 어글만 잡으면 어차피 딜러들이 딜하는 게 훨씬 더 빠르니까. 벌써 그렇게 돌아오시면은 거리가 될라나 모르겠네. 오, 거리가 되네요. 졸라 적절. 원거리 질러진 쪽에 다시 또 쫄 나왔어요. 매즈 걸지 마세요. 이거 매즈 누구야 이거. 큰 쫄도 나왔어요.
조심해.
일 번 생존기 쓸게요. 일 번 생존기. 일 번 생존기 진실님 제집 참가, 그리고 신님 반격.
이건 뭐지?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.
가까운 쪽에 있는 거 전택님 잡으실 거예요. 아, 잘못 눌렀어. 공격 오른쪽으로 빠르게 빠져요. 너무 가까워서 수정파 이거 피할 수가 없는 거리였어요. 너무 가까워서 수정파 못 피하는 거리였어요. 어쩔 수 없어요, 이건. 빠르게 별기도 뭉쳐주시고. 네, 거리 이번에, 아, 이 정도 거리 괜찮아요.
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
해골징 빠르게 딜해주세요.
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
그 해골징 죽기 전에 그 딜, 그 죽택님이 무징을 도발해서 그 전택님이 광역억을 잡을 수 있게 좀 도와주시고, 수정포화는 반대쪽으로 빠지는 겁니다. 네.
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
방금 조드님 순간 살짝 멍 때렸던 것 같아요.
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
아, 그래요? <laughs>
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
조금 기다려야 합니다. 수 없습니다.
이 번 생존기 쓸게요. 마증, 치에토, 라겔로님 반격. 수정포 빠르게 빠져주시고. 자리는 이 자리 그냥 괜찮아요. 지금 전탱, 아, 죽탱님한테 눈속 걸어주시고요. 아까 죽탱님 이거 잡던 어글이니까. 수정포 빨리 빠져주세요.
사용할 수 없습니다.
해골징부터 빠르게 잡을게요. 아, 아 해골징, 어, 지켜있구나.
근처로 가야 합니다.
근거리 분들, 딜러분들이나 단일 타겟 하시는 분들 해골징부터 잡고 너무 멀네. 수정포 빠져주시고 본진 조금 더 앞으로 갈게요. 시야가 안 나오네요. 한 번 생존기 쓸게요. 여우의 상 올려주세요.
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주문할 수 없습니다. 조금 기다려야 합니다.
네, 블러드 올려주시고요.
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
자갈, 피 없는 자갈 있다. 해골징, 해골징 빠르게 쳐주세요. 대지구는 앞쪽으로 나가서 수정포화 이거 끝 없어지는 대로 빠져요. 뚫고 가죠. 뚫고 나와요. 수정포 뚫고 나오세요. 갇히는 것보단 차라리 한 팀 맞는 게 나아요.
조금 기다려야 합니다.
탱커 너무 멀리 가지 말아주세요. 지금 실 사거리, 실 사거리가 안 나오거든요, 지금.
없습니다.
일단은 해골 바꿨어요. 해골 쳐주시고, 기둥 적당히 상계해주시고, 지금 자갈 거의 다 잡았거든요. 네, 이제는 일단은 안정화부터 할게요. 별 징표로 힐러 딜러분들 모여주시고, 탱커니 좀 가운데 쪽. 네, 지금 위치 괜찮아요.
조금 기다려야 합니다.
수정포화 왼쪽으로 좋아요.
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
지금 사 번 생존기 안 썼으니까 지금 사 번 생존기 쓸게요.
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
질이 조금 모자라는데, 어, 광폭 사 분 남았고, 네, 이 정도면 괜찮아요. 할만해요. 잡을 수 있어요. 돼지기도 이동.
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
네, 두 마리 두 마리 어그로 잡아주시고.
대상을 찾아야 합니다.
좀 떨어뜨려주세요. 지금 이 자리에서 수정포가 나오면 피하기 좀 힘들거든요. 본진 오른쪽으로 쭉 빠질게요. 너무 가까워서 그 왼쪽으로 빠지는 분들이 빠지기 너무 시간이 촉박했어요. 해골진부터 빠르게 딜. 네, 별도, 별똥별 같은 광역 괜찮아요.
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
나쁘지 않아요.
수 없습니다.
수정포 조심하세요.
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수 없습니다. 조금 기다려야 합니다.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조금 기다려야 합니다.
그, 거의 다 잡았다고 이렇게 본진에 까시면은 아, 아쉬운 경우가 있을 수 있으니까 조심하시고요. 일단은 이 정도면 진짜 다 잡은 거네요.
조심해.
지금 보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한번 네 마리로 나뉜 다음에 한 타이밍만 버티면 참 쉽게 깨지는 네임드인데, 어, 장신구 축하드려요. 무기는 안 나왔나?